이 시대 영생의 말씀 중에 지금 이 시대만이 밝히는 말씀, 그 중에 하나가 성자 본체 분체에 대한 말씀이다. 삼위일체는 절대신 하나님, 성령님, 성자이시지만 기성은 삼위일체에 대해 성령에 대해서 잘 모르고 살아왔고 성자는 예수님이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생각 중에 하나이다. 하나님의 여성스러운 마음을 성령이라 한다 라고 해왔다. 그러나 하나님이 시대의 사명자를 통하여 때가 되어 밝히게 되었다. 로마서 8장 16절에 성령이 우리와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해줬다 하였다. 에스겔 선지자에게 성령이 나타나시어 데리고 가셔서 문에 들어가는데 하나님을 보았고 이야기를 들었다. 이와 같이 성령은 여성신으로서 여자 모양과 형상을 갖추시고 성령이 하실 일을 개성으로 하신다. 성령은 하나님의 상대적인 사랑의 대상신이시다. 성경의 에베소서를 보면 하나님도 한 분이요 성령도 한 분이요 주도 한 분이요 하였다. 사람이신 하나님과의 중보자도 구약, 신약, 성약 시대마다 한 명이었다. 성부, 성자, 성령은 반드시 일체이면서도 각위로 존재하시며 동등권이시다. 가정에 아버지가 있으니 천주 가정에 하나님이 계시고 가정에 어머니가 있듯이 천주 가정에 성령 천모가 계시다. 그리고 가정에 자녀가 있듯이 천주 가정에 자녀격인 성자가 계시다. 구세주는 성자지만 땅에 있는 성자, 사람으로서 성자다 하셨다. 절대신은 육신이 없다. 즉 살이 없다. 예수님은 인생들은 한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요 그 후에 심판이 있다 하셨다. 그와 같이 예수님도 단번에 십자가에 대속하시고 끝나셨다. 그래서 사람이신 예수다 한 것이다. 삼위일체는 천지창조의 절대신이시며 구원자는 하나님의 중보자 역할을 한다. 절대신은 육적 죽음이나 영적 죽음이 없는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은 육적 죽음도 있었고 영적 죽음도 있었다. 왜 영적 죽음이 있었는가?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사망권에 있었을 때 예수님도 영적 사망 주관권에 있었다. 예수님이 언제 천지창조를 했냐? 천지창조는 절대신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가 하셨다.
성자는 온 인류의 구원을 총 담당하는 절대신이시다. 성자는 본체이시고 예수님은 분체이시다. 원줄기나무는 성자이시고 예수님은 뻗어나간 가지와 같은 역할이다. 예수님은 마리아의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는 의미는 성령님이 낳았다는 말이 아니다. 성령에 의해서 인간의 법칙으로 태어난 것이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받고 지혜도 지식도 더해가며 성장하며 커갔다. 그러나 성자는 아예 절대신이시다. 하나님은 육신 여자와 남자를 거치지 않고 스스로 존재하시는 절대신이시다. 성령도 성자도 그러하시다. 예수님은 이 땅의 성자이다. 성자의 분체이다. 지구에서 메시아는 딱 한 명이다. 그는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 삼위일체 신과 의논한다. 예수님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행하니 절대 신과 같은 능력을 부리기도 했다. 병을 고치고 죄를 사할 권세를 받았다. 그 능력은 절대 신으로부터 온 것이다. 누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살면 신과 같이 된다고 했다. 그러나 절대 신은 아니다. 시대가 다르니 엘리야가 다시 온다고 했는데 세례 요한이 왔듯이 성자가 예수님을 통해 오신 것이며 이 시대에도 동일하다. 하나님을 거스르는 일을 하지 말라 하였다. 여러 가지 중 듣고 행치 않는 것과 성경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을 받게 된다 하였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노력하라, 연구하라. 그리하면 만사에 100배, 1000배를 얻게 됩니다. 연휴 잘 보내세요.